아무것도 없어.
뭐.
하이라이트 저장. 안 돼.
그래, 그래, 이렇게 잘 좀 하자.
빡쳐. 어, 그래. 어. 하이라이트 저장할 깜이 없어서 그런가?
그래 그래 잘해야지.
아, 근데 방금 거 돌집, 저거, 박아서 돌집 유지했잖아? 그거 왠지 그거 했을 것 같은데? 오히려 막내 입장이라서 더 좋았을 것 같은데? 다음 원이?
타이밍이 딱 그거였는데 아깝게 세워갖고.
아니, 돌집에 근데 두 명 두는 미친, 아유.
어, 좀 치시나?
어, 야.
어?
만약에 PKC 만나야 되는데 좀 치시나? 아니, 아니.
뭔 소리야?
이제 PKC 가면 다 얼굴 보지 않나?
아니, 저기 적팀.
잔류가.
아니, 아니.
아,
돌집에 둘을 뒀네. 하나였으면 2층에 있다 해서 폭 갈라 그랬는데 1층에도 있네. 아, 개새끼.
1층은 몰라.
이거 후보는 PKC 그거 돈 안 내고 봐도 되나? 돈 내고 봐야 되나?
아니, PKC는 원래 그냥 돈 안 내도 돼.
이게 원래 무료야. 원래 무료야, 원래 무료.
아, 원래 무리? 아, 원래 무리?
K까지
아.
Yes.
돈 내고 보면.
PKC까지 돈 내고 보면, 아유, 방송한
그, 누가 보나,
아,
어이 어이 어이
사람 있나?
어, 어, 혹시 여기 방송 중인 사람
어.
<laughs> 어이 어이.
있나?
난 안 하고 있어.
나 공개 처형인가?
뭐, 우리 녹화해서 올라갈 건데.
거의 그런 편이야.
어,
어이 어이 어이.
와, 인생 망했다는.
조심하라고.
프레임이 왜 이러냐?
나도 안 나온다. 90, 80 나온다.
120.
어제부터 계속 그러네.
어, 복구 된다.
아니, 무슨, 한 팀 차로 박을 때마다 프레임 60까지 떨어져 그래.
하신다 내렸나?
Yes 하나.
<clears throat>
6배 하나 남고.
필요?
위에 있네.
치크 패드 필요. 도토도 필요.
3번. 아니다, 3번. 3번에 쉬었다고 질러요.
나와라, M4.
난 배울 필.
M16 에반데.
그럴 줄 알고 난 킹리를 들었지, 킹릴.
30초 출발.
30초 확인했고. 아, 우산총 안 나오네. 제발 M4 좀 들어.
<clears throat> 여기 6배율 하나 더 남고.
아, 옆에 필요해.
3번 바깥쪽에 있어. 그냥 가서 먹으면 돼.
버스, 아, 버기 있다.
3번 6배. 냠.
바깥에.
그 뭐야.
발콘이라나?
먹었어.
6배 하나 버리고 그러면
아, 우선 다 버려야 되겠다.
출발해야겠다. 6배 하나 남은 그러면
수박.
저거 먹을 거야? 과연?
6배
나 이미
하연이
하나 더 남아.
먹었어.
먹었어.
6배 하나 더 남아.
뭐야 그러면 플로님 주시면 될 때 가까워서 4, 6배 버림.
확인.
이번 가서 차 닦게.
Yes. 2번 가셨다고 빈고치. 뭐야 미니버스가 가는데 갑자기.
미니버스도 엔간 좋아.
내구성이 돈돈해. 출발할게.
아, 내 6배를 버리고 왔네. 아, 씨. 아, 짱나 진짜.
어디다 버리심?
그냥 오셔도 됨. 3배 일단 들고 있어가지고.
아, 확인.
비었다.
망광 보이는 거.
3번.
여기까지 있어. 3번도 보이는 거 없어.
3번.
바로 갈게.
꺼져. 있으면 박아 싸운다는 마인드.
와, 붕붕이 최대 출력.
<laughs> 충분히 그 최대 출력해도 속도 나옴?
저 3번 위능선으로 갈게요.
120, 120, 120, 120.
5, 120. 오케이.
확인, 확인. 붕붕이 최대 출력.
<laughs> 우리 뽕뽕이 3명. 개오반데.
버스 3명이야?
버스야, 우리?
<laughs>
아니잖아.
아, 버스 둘이구나.
나
버스 둘에 버기 하나. 아, 씨.
가속도 붙여서 한 번에. 좋아, 좋아.
앞에 마을 버스 두 개가 노. 씨.
잘 올라간다, 씨.
<laughs> 이거 봐.
현 4번 안 보이고.
한번 보고.
앞에 거지촌 여기는
3번.
600, 600, 600, 600,
2번은
3번 쪽까지 시작한다.
600, 600, 600, 600, 600.
2번은 2번 봐줘. 2번.
감사합니다.
2번 안 보였어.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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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어디가 비냐니 말이야.
2번.
2번 없어.
확인하게.
확인. 바로 들어감.
제동이 너무 느려, 근데.
우리 3번까지만 당길 생각.
확인.
오이 오이. 계속 봐달라.
기어 4단 최대 출력.
차 힘이 안 나네. 아, 오케이.
이게 차냐 씨발? 아유.
<laughs>
<laughs> 방금 잘한 것 같은데.
3번 안 보여?
이거 3번 시간만 봐줄게.
안 털렸어. 3번 가도 되겠다 이거. 안 털렸어.
올릴게, 바로.
아래 창고 시험 봐야 될 듯, 근데?
오늘 세스티 있나?
없어.
그래서 미아님이랑 윤종님인가? 미아님은 있던데?
어.
용병일 거야 아마.
아까 경식님 계시던데.
경신님 구직하시던데? 용변일걸요?
다 용병인가 보다. 그럼.
창고 조용하고. 고정차 털려있나? 총소리 난다.
아, 오이, 오이.
뒤에 차 넘어온다. 1번에서. 우리 쪽 방향으로.
확인.
확인.
160방향. 160방향 차 소리 버기. 능선 세웠다.
확인했고.
2번.
이거 이제 창고로 차 내려야 될 것 같은데? 차가 많이 나온다.
간만에 쏜다. 창고 내려가도 돼, 내려가도 돼.
내 봉봉이.
지금 2번 있고 여기 지금 2번 총소리 들려. 차도 들어가는 거 보이고 지금 2번.
아래 창고로 대기.
285도 있고. 내 봉봉이 쏘지마.
아래 창고 들어가 된다, 이 말이다, 이 개스. 어이씨, 오이씨.
일단 고전 털려있음.
차 속도가 안 난다.
버기 한 대 남고.
저 우리 쏘는 거야?
어이, 왜 그래, 왜 그래. 뭐, 저 연사를 박아. 나이스.
들어가 성진.
건너편 시야 좀 주세요.
초코파이 있어.
초코파이 확인했고.
자, 따줄게. 나 여기까지 올릴게, 1번까지.
2번 있다고 했고.
확인했고. 갈창 홀딩함.
그랬고.
성진이나 살려라 개제이야. 우리 버스 두 대, 버기 두 대네 이제.
미라도 어디 갔는데?
터졌어.
미라도 저거 존나 많았어.
쟤네들이 연사 박아갖고.
레전드. 거기들 버스들 좋아요.
오이, 오이, 오이. 내가 들어갈게, 잠깐. 이거 위로 팀은 3번으로 출발할 준비하세요. 아래팀 그대로 있고.
1번까지는 안 보였다, 1번까진.
3번 오케이 3번.
콜로님, 3번 시야 좀. 아니, 뭐래.
보고 있어 보고 있어.
3번 들어와 있다.
내가
3번 사람 있다. 3번 사람 있어.
오, 뭐야.
3번 사람 있다고?
3번 사람 있어. 차 밖에 있어.
나 왜 안 보이지?
픽업, 픽업.
내
픽업 밖에 있어.
아 확인 확인 확인.
쪽에서도 안 보임.
딱 내 쪽에서 보여.
검은색 피가 확인. 검은색 피가 확인.
네, 원티였어요. 천천히, 천천히, slowly. 에라다라 초입도 있어서 못 질러.
확인 확인. 이거 2번도 있었어. 1번도 있었어?
아니, 이거 1번까지 갈 수 있어.
아 1번.
이거 2번 빠지는 거 봐봐. 2번 빠질 거야.
오케이 오케이 빠져.
2번 4명 더 들어온다.
1번 가서 보면 될 것 같은데? 봉봉아, 난 너가 좋다. 난 널 버릴 수 없어.
앞에 차 그대로 박혀있고 능선에. 저기 정크야드 총소리 들리고.
확인.
나 왜 안 보이지? 그 앞에 아래집.
이스트. 이스트 방향 픽업 박혀 있어.
딱 여기 1번에 박혀있어. 저거. 1번 집은 차.
확인.
어, 아래쪽 안 보인다.
이거 박자 이거 아랫집 먹어야 돼.
나 아래쪽 내려간다, 바로.
어, 어.
싸워서 이겨야 돼 여기는.
나 킹다벨이라 바로 내려가는 부분이야.
내려가, 내려가. 없을 것 같아, 없을 것 같아.
내가 내려가.
이 정도면 없는 거야, 내가 봤을 때.
어이 어이 어이.
붕붕.
조심하라고.
애초에 저 집 자체가 안 좋아서 그걸 거야.
아서님 일로 와봐요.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thank you.
나 지금 저 픽업 박혀 있는 거 쓸게.
2배낭 필요.
도핑 좀 할게.
이거 총소리 방금 여기 아님?
여기 M4 나왔고.
4번 쪽?
오케이.
4번 쪽에서 한번 난 것 같은데?
2배낭 이상 필요. 배낭 1배낭.
아, 씨발, 이거 안 쓴 이유가 있네. 차가 반피네. 저 같은 거. 이렇게 된 이상 버스도 못 쓰는데.
2배낭 먹었고.
4번 있어?
아까 총소리 난 것 같은데 4번 쪽에? 확실한 건 모르겠어. 미니 소리 났어.
깜짝! 깜짝!
4번 시야 보아주셈.
4번 아니면 여기 건너편.
4번 비었어. 4번 보이는 거 없어.
네라자르 초입이 어디로 간지 모르겠다. 그거 시야 보면서 올라가자. 왼쪽 닦으면서.
확인.
우리가 왼쪽 좀 오래 있자 여기.
나 1번 쪽으로 와볼게.
이거 4번, 이거 4번 없지?
이쪽 다 비었어. 없어, 없어, 없어. 가도 돼.
나 그러면 4번에서 아래 창고 봐줄게.
3번은?
아, 3번 봐줄게, 봐줄게.
3번은 시야 봐지나?
3번에 차 박힌 거 없어.
어씨.
뭐야 가자.
어? 질러, 질러, 질러.
사람도 안 보여.
가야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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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야돼.
오케이, 그럼 바로 가.
나 픽업 필요해?
거기가 픽업해라.
예.
난 이거 가다 이거.
하하하. <laughs>
속도 안 나오면 뒤진다, 나는.
오케이.
이거 긴 집 뒤에 차 대졌으면 몰라. 일단 보이는 거 단면적으로 없었고 계속 한 10초 봤는데 없어.
3번 있으면 그냥 3번 돌려도 되긴 해. 나눠 먹을 확률이 높긴 한데.
멀리서 쏜다.
창고에서 쏜다, 창고.
이거 여기 창고 4번.
픽 않았어.
확인.
아, 다 나눠 먹었겠는데
아, 뭐야.
내가 찍게, 내가 찍게.
이거?
총소리가 다 안 들렸고 차도 안 대져 있었어. 마지막에 봤어.
아직 아예 쏘는 거 없긴 해.
우측집 총 안 쏜다. 한번 비어있다, 일단.
내려봐.
난 여기서 할게.
오이 오이.
이 오토바이, 오토바이.
어, 확인. 오른쪽 능선.
나 그냥 바로 올린다.
얘네 우측 능선 올린 것 같은데?
이거 멀리서 쏜다.
아, 더 간다, 더 간다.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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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나 들어왔어.
아, 붕붕아, 제발.
세웠다, 세웠다, 세웠다.
힘내봐.
세웠다, 세웠다.
세운 거 확인했고.
확인.
아이고. 야, 하나 도킹하고 하나 내렸어. 여기, 여기, 2번.
나 여기 홀딩함.
하나야, 하나. 2번 하나야.
이번 이거 잡을 빠졌어.
영호 누웠다.
기절이야, 2번 기절, 2번 기절, 2번 기절, 2번 기절.
영호 교환.
확인했다, 확인했다.
올라가자.
가자, 가자, 가자.
끝났어.
가져갈게,
아,
아, 오케이.
뒤에서.
화살 찍혔다.
오케이, 죽었다, 죽었다.
오토바이.
빠진다, 오토바이 빠진다.
빠진다, 빠진다.
뭐야,
내가 시체 먹어.
왕관지 홀딩함.
이분들 여기 말고 박을 데가 없었나? 일로 박았네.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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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그러니까.
오이, 오이, 뒷집!
서클 좋고.
어이 어이 조심 조심해. 창고 창고.
시체 먹다 황천길 갈 뻔했다고.
오이 오이.
이거 아까 건너편에서 썼는데, 4번? 제거 버기 바퀴 가졌고, 여기 지금 4번.
정카드 안에 있고.
그건 좀 막아. 나 이거 DMR 좀 챙겨야겠다.
치크 패드 남으면 치크 패드도 좀 생겨.
예.
깜짝이야. 어. 아, 물 빠지면 또 줄 것 같은데?
이거 우리 아니냐? 이거 물 빠지면?
아, 모르겠다.
뒷창고 쏘는 거 최소 둘 이상.
어이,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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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안 먹을게, 안 먹을게, 안 먹을게, 안 먹을게.
아, 나 앞대가리 좀 있으면 주워다 주쇼.
아우.
앞대가리.
죽고 싶은데 너무, 너무 격렬하게 막는데 쟤네들.
저기 앞능선 나와 있는 거 있음 4번.
4번 쪽 각이 안 나온다. 아, 안 보이는 각을 썼는데? 어? 잠깐만.
아, 진짜로.
안 보임 4번. 총소리만 나.
아, 양각이네.
이거 앞에 오는 것부터 막아야 될 것 같은데 1번에.
아, 미안해. 안 먹을게, 안 먹을게.
프레임.
못 먹어, 못 먹어. 절대 못 먹어. 너무 아파.
정크아드 차 나온다. 이쪽으로 진행. 지금 1번. 1번 쪽 방향으로 쭉 가는데?
1번.
지금 1번, 지금 1번.
차 소리야, 뭐야? 뒤 능선 아니야? 2번 쪽?
소리 이상하게 들리네. 기다려봐, 봐볼게.
아닌가?
사운드 겹치는 거 조심. 지금 관전 사운드 겹치는 거 있어.
아닌 것 같은데?
아, 아닌 것 같아.
얘들 4번까지 나와서 샷다고.
아웃서클 다 됐게나.
이 총소리 이게 4번 아님? 4번 쪽 하면 쏘고 있는 거.
4번 너무 가까운 거 같은데? 집인 거 같고.
좀 더 먼가?
1번도 있고 계속.
아까 3번 말고 이거 앞에 나와서 쏘는 것도 있던 걸로 아는데? 이쪽 아니면 이쪽, 건너편 아니면 건너편인 것 같기도 하고. 아직 여기 남아있는 거 있다 4번에.
아, 갑자기 너가 왜 싸, 날. 어이씨. 아, 저 눕히는 건데. <clears throat> 1번 아래쪽에서 작업 친 거 조심.
확인했고.
일로.
이거 창고 지금 조용함? 총 쏘는 거 안 보임?
원이 붙었다.
걸친다. 뒤에 맞고 1번 쪽으로 그냥 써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진짜 이거 3번으로 올만한데, 쟤들. 우리 자리가 여기 능선이 너무 좋아가지고
플레이어 3번 쪽 봐주실?
여기 한번
3번이요?
들어가는 거?
막아야겠는데.
아, 얘 째기 시작한다. 여기 앞에 나왔어 4번. 근데 얘네
아, 잠깐만, 내가 버기 타고 아래쪽 내려가 줄게.
아, 이거 폭 들어오면 참. 확인.
어이, 어이, 그만 쏴.
오, 야야야, 나 12기다.
아, 안 보이는 각으로 쏜다.
뚝배기 새거 있나?
모르겠어.
아, 나 바로 출발해야 돼.
야야야야, 그만해라, 그만. 실자리 좀 보자, 실자리 나도. 넘어가서 여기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1번?
그건 천천히.
2번.
미아님 기절이고.
지금 들어가면 더 일찍 될 거야.
뒤에서 한 팀 들어오고 있다. 한 대 우리 쪽으로.
지금 얘네 앞에 나아가서 쏜다.
차 온다.
아, 네.
SW.
차소리 확인, 차소리 확인.
한 대 우리 쪽으로. 차 좀 많아?
야, 붙였다, 붙였다.
탔다.
암능선, 암능선. 단차. 2번 쪽이야.
나 다리 빼야 됐어.
오른쪽 크게 벌려갖고 막아봐.
이거 빼봐요. 이거 뺄 수 있으면 빼세요.
어.
막 빼도 되고.
차소리 확인했어.
나도 붙어줄게 이거.
아, 깜짝 발소리야.
아니, 뒷각 좀 많이 나오는데 이거.
이거 우측으로 한 번에 가서 밀자, 이거. 뒷각 많이 나와.
네, 우측으로 가서 밀어.
아, 안 밀어도 돼, 안 밀어도 돼. 둘 남았어, 둘 남았어, 둘 남았어.
미는 건 좀 힘들어. 미는 건 힘들어.
미는 건 힘들어? 여기 둘인데, 근데?
그냥 왼쪽 각 가려 연막으로. 한번 그리고 힘 실어서 올라가면 되잖아.
이렇게 할게.
저기서 버티는 것 같은데? 저 연막 아래 연막에?
내 쪽으로 붙어줄래, 한 명?
가는 중.
얘네 밑에서 버틴다.
폭. 폭 조심.
좀.
왼쪽 연막으로 더 간 것 같아.
바로 앞, 바로 앞, 바로 앞.
바로 앞에 있고 185.
블록이 바로 앞.
어, 봤어 봤어. 멀리 쏜다.
완전 바로 앞. 아예 바로 앞.
완전 바로 거기 바로 앞에 아서님.
필. 필이 하나. 찍으면 돼 한번.
아, 강나 못 찍어, 못 찍어, 이거. 아, 너무 많이 나와.
어, 걔 하나 개피. 하나 기절이고.
강이 너무 많이 나와.
예, 집에서 쏜다.
살릴 거야, 살릴 거야, 살릴 거야. 좁아도 돼.
하나 더 개피야 지금.
오면 잡을게, 그냥 내가.
수탄.
못한.
킬로그 치킨 좀.
어. 수탄.
하나 기절.
찍자 이거는.
나 수류탄 더 없어.
한번 찍어야 돼, 찍어야 돼.
오른쪽으로 감는 게 낫잖아?
가가가가가.
나이스.
나이스.
이거 빨리 돌아가지고 버기 타고 그냥 3번 질러야 돼. 한번 봐볼래? 내가 버기 타고 올게.
한 번?
창고 애들이 어디로 간지를 봐야 돼.
창고에도 아까 여기까지 나와 있었어.
아,
4번까지. 얘네 여기로 간 거 같은데 4번?
집각 뒤지게 나오네.
아, 그럼 3번 박자.
알아야, 고라니 S방향. 누웠다?
야, 나왔다, 얘네. 저 집 애들이야, 저거.
어디?
삼거리 집 애들. 여기까지 나왔어, 지금 1번. 지금 1번.
뭐 2번이야 1번이야?
1번, 1번, 1번.
1번. 오케이.
우리 2번 자리 못 쓸 것 같은데?
내가 3번 박아야 한다니까?
어. 2번에 올라와 있어, 애들.
둘 이상.
보인다.
셋.
알았어.
스쿼드.
와, 씨. 좌측에 있다, 좌측에. 1번에 있어, 1번에. 아, 안 내려가네, 더.
죽어라.
양각이야, 쟤 끝, 끝, 끝.
죽었다, 죽었다, 죽었다.
죽어라 죽어라.
어? 오살? 오살? 안 되겠네. 이쪽.
뒤에 하나 올라왔다. 이쪽 고춧가루.
와 이게 뚝 하는 제발 여기까지만.
홀리 쉣. 제발.
아, 이 버기가 이렇게 세워주면. 오 씨. 와.
아.
아비.